다니채니의 다니예요. 오늘은 아키네이터를 해볼 건데요. 과연 코믹 메이플 스토리의 친구들을 맞추는지 한번 볼게요. 유튜브를 하나요? 아니죠? 지금 도도를 맞추고 있거든요. 아니요. 도도는 아니에요. 예. 만화 캐릭터? 만화 캐릭터는 맞겠죠? 신바트 아니고요. 인간은 맞고, 칼로, <gasps> 아이고, 아니요. 검은 머리 아니요. <gasps> 메이플 스토리 나오죠? 예. 예. <gasps> 혹시 도도를 맞추나? 제가 아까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도도가 나왔어요. 뭐지? 도도 이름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gasps> 여러분, 도도가 나왔어요. 근데 왜 사진은 없죠? 아, 예, 맞아요. 도도는 맞죠? 응? 예. 잠깐만요. 자, 이번엔 슈미를 맞춰볼게요. 유튜버는 아니죠? 다리가 있고요. 여자, 일본 애니메이션은 아니죠? TV에 나오나요? 모르겠습니다. 오버워치는 아니죠. 예. 원거리 공격? 그게 뭐죠? 긴 머리. <gasps> 예. 예. 예! 아니요. 아, 예, 예. 만화입니까? 예. 만화에 납니까? 예. <gasps> 헉! 여러분, 이거 딱 맞출 것 같은데. 아니, 누구죠? 아, 이거 슈미 맞출 것 같은데. <gasps> 여러분, 슈미까지 맞췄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아루루를 한번 맞춰보는지 해볼게요. 예, 맞습니다. 네. 자, 아루루가 유튜버는 아니죠. 여자도 아니고요. 신발을, 예, 신죠. 예. 예. 어어어. 예. 그럴게요.
잠깐만요.
예, 예.
아니에요. 지금은 모자 안 쓰고 있죠. 학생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인간은 맞아요. 한국인? 맞을 것 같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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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루로 칼로 싸우나요? 저 기억이 안 나는데. 예. 헉! 잠깐만, 이거 아루루. 헐. 아루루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죠, 여러분?
아루로요?
아, 얘 진짜 똑똑하네, 아키네이터. 제가 아키네이터를 한번 해봤는데 막 진짜 잘 맞추거든요. 혹시 아루루도 맞추진 않겠죠? 아니, 근데 맞출 것 같긴 한데. <gasps> 여러분, 아루루가 나왔어요. 헐, 얘. <clears throat> 얘. 아키네이터가 진짜 똑똑하네요. 응. 자, 이번에는 여러분, 카이리는 맞출 수 있을까? 한번 해볼게요. 맞습니다.
어제 피터.
네, 카이린이 남자는 아니죠. 네, 아니고. 한국인? 한국인이 만들었으니까 한국인은 맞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요. 카이린 아니죠? 어? 핸드폰 게임? 예. 좀비와 관련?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어? 이거 맞춘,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예.
헐. 카이린 맞췄어요. 이번엔 주카를 맞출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볼게요. 예. 예.
내가
네, 주카가 또 유튜버는 아니죠.
내가
네, 다리가 있고요. 여자는 맞고, 아니요. TV에 나오나요?
네.
아닐 겁니다. 아니요. 예. 아니요. 예. 아니요. 원거리 공격이 뭐죠? 칼로 싸니까? 아니요. 핸드폰 게임입니까? 그럴 겁니다. 동물 모습은 아니죠. 한국인입니까? 예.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어? 얘 맞출 것 같은데? 고양이? 어떡해, 어떡해. 아, 얘 바로 맞추네. <gasps> 와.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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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맞아요. <gasps> 축하가 맞아요. 헐. 아이고. 아니, 축하 맞는데? 이번엔 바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번엔 바우. 유튜버는 아니죠. 바우 아니요. 예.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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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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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예. 예. 바우일 것 같은데. 뭐죠, 뭐죠? 바우인가요? 바우 같은데, 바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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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우. 바우가 나왔는데요? 와, 얘 진짜 똑똑해요. 여러분, 오늘은 아키네이터를 해봤는데 어떻어요? 재밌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